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박예지 사무국 인턴기자. 코로나 바이러스 코비드 십구 감염자가 줄어들고 있는 추세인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중앙사고수습본부에서는 구월 이십육일부터 실외 마스크 착용을 전면 해제할 것이라고 발표했다. 구월 이십삼일 열한 시에 발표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중앙사고수습본부의 보도자료에 따르면 구월 이십육일 월부터 실외 마스크 착용의 의무를 해제하고 착용 권고로 전환한다고 한다. 하지만 코로나 십구의 심증상자 고령층 등 고위험군 및 고위험군 밀접 접촉자 다수 밀집 상황에서 함성 합창 대화가 많은 경우 실외 착용을 적극적으로 권고한다고 발표하였다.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중앙사고 수습본부에서는 전국 단위 코로나 십구 항체 양성률에 대해서도 발표했다. 현재 항체 양성률은 구십칠 점 삼팔 퍼센트이며 자연 감염에 의한 항체 양성률은 오십칠 점 육오 퍼센트로 연령대와 지역에 따라 상이하다 라고 발표하였다. 코로나 십구 중대본 브리핑 운영 개선에 대해서도 발표하였는데 운영 횟수를 기존의 주 오 회, 월 화수목금에서 주 삼 회, 월수금으로 조정할 것이라고 발표하였다. 이는 코로나 감염자가 줄어들고 있는 추세인 현재 시기에 맞춰 조정한 것으로 보인다. 엘티 실외 마스크 착용 자율전환 방안 지티 발표에 따르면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중앙방역대책본부 본부장 질병관리청장 백경란 로부터 실외 마스크 착용 자율전환 방안을 보고받고 이를 논의했다. 이번 방안은 국가감염병 위기대응 자문위원회 권고안을 토대로 국내 방역 상황, 해외 동향 및 국민 인식 등을 고려하여 마련되었다. 이십일일 실시된 국가감염병 위기대응 자문위원회의 주요 내용은 현재 남아있는 실외 마스크 착용의 의무를 해제하는 대신 국민의 자율적 실천을 권고하고 과태료 부과 대상에서 제외하자, 실내 착용의 무완화는 유행 상황 효과 등 근거를 구체화하고 완화 기준 범위 및 시기 상황 악화로 인한 마스크 의무 재도입 조건 등을 추가 논의 등이 있었다. 실외 마스크 착용의 의무는 해제될 예정인 지금 실내 마스크 착용의 의무가 해제될지는 아직 모르는 상황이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십구 중앙사고 수습본부의 보도자료에 따르면 코로나 십구 실내 전파 확률은 실외에 비해 십팔 점 칠 배, 체계적 문헌 고찰 메딥시브 이천이십 이기 때문에 실내는 당분간은 유지한다는 조치를 내렸다. 한편 더블유에이치오 등 주요 국가의 마스크 착용 권고 내용은 다음과 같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지역사회 유행 시 환기가 불량한 실내 또는 일 엠 거리 유지 불가 실내 외 권고. 미국 씨디씨는 대중교통 고위험 지역, 실내 공공장소 및 중위험 지역, 고위험군 권고. 영국 에이치에스에이는 고위험군 확진자와 유증상자 코로나십구 비율이 높고 혼잡하거나 밀폐 공간은 권고. 일본 후생성은 실내에서 거리 확보 곤란 또는 대화 시 거리 확보가 곤란한 실외에서 대화 시 노인을 만날 때나 병원에 갈 때 등 권고.